이제 슬리핑 버스를 타러 모칫터미널에 왔습니다. 썸바 투어.
แต่คนเดียว Bus start 9 p.m. Future platform number 101.
아, inside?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sleeping 버스를 타러 터미널에 왔는데 sleeping 버스가 춥다고 해서 또 긴 바지로 갈아입었어요. 신발도 편하게 슬리퍼로 갈아 신고 티켓은 이거 VIP 버스 안마의자도 된다는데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 버스 타기 전에 저녁을 안 먹어서 삼각김밥을 샀습니다. 연어 삼각김밥. 이 옆에 건가?
아니, 화장실 깨끗하겠지?
Is this? 아, no? 아, 오케이. 옆에 거. 우와, 2층이다.
This is Chiang Mai?
예.
Ah, okay. I have 39. I go later.
아. <laughs> 우리 다음 거래. 자, 올라타봅니다. 슬리핑 버스 내부 2층으로 올라가요.
ที่นั่งเบอร์อะไร ที่นั่งเบอร์อะไรคะ
네? 아, 오케이. 와우. 담요도 주고, 이렇게 의자 있고. 보여줘야지. 그러니까 포스트인. 이거 눕혀지나? 자, 이렇게 누워서 갈 거고요. 추울까봐 옷도 준비했고요. 이렇게 잘 수도 있어요. 이렇게 충전도 할 수 있어요. 뭐가 되는지 모니터를 켜볼까요?
일단 인사를 하네요. 나 이거 타서 환영한다는 뜻인 듯. 언어. 인터넷이 느려서 언어는 포기. 비디오가 있네요. 왜 안 되지? 다른 사람들은 하던데. 애니메이션. 이거 감성 있는데? 이따가 불 꺼지면 틀어야겠다. 충전 콘센트가 있네요. C타입이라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있네요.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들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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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최대인 것 같아요. 이 정도? 이런 느낌. 이 정도. 그리고 뒤로도 공간이 있는데 엄청 눕혀져요. 이렇게 안락한 나의 공간 완성. Thank you. 물도 주시네요. 저는 이리로 와. Thank you. 주스도 줘요.
이번엔 과자까지 줬습니다. 간식 많이 주네. 이번엔 빵도 줘요. 대박. 왜 불을 켜나 했더니 휴게소에서 쉬래요. 20분 동안. 다시 자러 갑니다. 눈 떠보니 치앙마이를 도착했습니다.